안녕하세요. 다이아하우스 우피디입니다. 오늘은 경기도 고양시 일산동구 풍동에 역세권이라 인프라도 좋고 세대별로 개별 창고가 제공되어 수납 공간도 넉넉한 단지형 신축빌라 소개해드릴게요. 현재 칠십 퍼센트 이상 분양이 완료된 상태로 기준층은 방 세 개, 방 네 개, 복층은 방 다섯 개, 방 여섯 개 타입으로 나뉘며 테라스 세대도 보유하고 있습니다. 기본 옵션은 시스템 에어컨, 공기청정기, 냉장고 세 대, 식기세척기, 아일랜드 식탁, 붙박이장, 파우더룸, 팬트리룸, 욕조 등 거의 풀옵션에 준하는 옵션이 제공됩니다. 주방 옆 다용도실은 크기가 넉넉해서 세탁기, 건조기 설치하기 좋겠네요. 방과 욕실은 복도를 따라 배치되어 있는데요. 방마다 붙박이장이나 드레스룸이 시공되어 있어 짐이 많으신 분들도 수납 공간 걱정이 없을 것 같습니다. 안방은 화장대, 드레스룸이 시공된 공간과 샤워 파티션이 설치된 보조욕실이 있습니다. 세 번째 방도 안방과 마찬가지로 드레스룸이 시공되어 있네요. 메인 욕실은 샤워부스가 설치되어 있습니다. 이 집에 대해 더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거나 방문 예약을 희망하신다면 상단 전화번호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. 인근에 비교할 수 있는 현장들까지 함께 보여드리겠습니다. 오늘도 다이아하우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